치매 예방? 그거 유전 아니면 그냥 나이 들어서 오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진짜 많은데요. 사실 치매의 상당 부분은 지금 우리가 뭘 먹느냐로 이미 결정되고 있다는 연구가 넘쳐납니다.
식탁에서 이미 치매가 시작된다고요? 무서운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치매 예방 식단의 끝판왕, 바로 마인드 식단을 알려드릴 거예요. 마지막엔 일주일 식단표랑 장보기 리스트까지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보세요.
마인드 식단? 저 지중해식은 들어봤는데 마인드는 또 뭐예요?
좋은 질문이에요. 마인드 식단은 사실 지중해식과 대쉬 식단을 합친 거예요. 치매 예방을 위해 두 식단의 장점만 쏙 뽑아 만든 맞춤형 식단이죠.
오, 이름도 좀 똑똑해 보여요. 마인드.
맞아요. 실제로 연구에서 마인드 식단을 잘 지킨 그룹은 치매 발병이 최대 오십삼 퍼센트까지 낮았다는 결과도 있어요. 미국 러시 대학에서 십 년 넘게 사람들을 추적한 연구였죠.
이제 궁금해지는데요. 대체 뭘 먹어야 하는 거예요?
자, 복잡하지 않게 딱 정리해 볼게요. 마인드 식단의 핵심 식품 열 가지입니다. 잎채소 시금치, 케일, 상추 등 주 여섯 번 이상, 다른 채소 하루 한 번 이상, 견과류 주 다섯 번 이상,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주 두 번 이상, 콩류 주 세 번 이상, 통곡물 하루 세 번, 생선주 한 번 이상, 가금류 닭, 오리주 두 번 이상, 올리브오일을 메인 오일로 사용, 그리고 가능하면 와인 하루 한 잔 정도.
와인까지요? 좋네요.
근데 와인은 가능하면이니까 꼭 마시라는 건 아니고요. 그냥 식사 때 한 잔 정도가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있었던 거예요. 또 최근에는 한 잔도 안 좋다는 연구도 있어서 제가 보기엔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좋은 것만 먹으면 되나요? 나쁜 건 안 피해도 돼요.
에이, 그럴 리가 있나요? 이건 꼭 줄이셔야 돼요. 붉은 육류는 주 사 회 이하, 버터, 마가린은 하루 한 스푼 이하, 치즈는 주 일 회 이하, 패스트푸드, 튀김은 주 일 회 이하, 과자, 달콤한 디저트도 주 오 회 이하로 줄여주세요.
치즈 슬프다. 근데 치매 예방이니까 참아야죠.
하루 이틀 만에 되는 게 아니라서 꾸준히 습관처럼 지켜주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근데 왜 이 식단이 그렇게 치매 예방에 좋을까요?
마인드 식단은 기본적으로 항산화 and 항염증 식단이에요. 뇌에 해를 주는 활성산소, 염증을 낮춰서 신경세포를 지켜주거든요.
그러면 나이 들어서 뇌가 쪼그라드는 것도 덜한 거예요.
맞아요. 실제로 엠알아이 찍어보면 마인드 식단을 잘 지킨 사람은 뇌 부피가 덜 줄어들고 기억력 테스트도 더 잘 나왔습니다.
좋아요. 오늘 저녁부터라도 당장 해볼 수 있는 거 뭐 있을까요?
흰밥 대신 잡곡밥, 샐러드에 올리브오일, 그리고 연어구이 한 조각.
디저트로는 블루베리나 딸기.
완벽하죠. 여기서 조금씩 확장해보면 마인드 식단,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꾸릴 수 있습니다.
근데 매일 메뉴 짜는 게 사실 귀찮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 고정 댓글에 마인드 식단 일주일 예시 식단표랑 장보기 리스트 올려둘게요.
좋아요. 저도 저장해놓고 써야겠네요.
여러분, 치매는 한번 걸리면 되돌리기 어렵지만 지금 식탁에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바꿔보세요. 십 년 뒤 여러분의 기억이 훨씬 더 또렷할 거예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더 궁금한 건강 정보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 건강등대가 꼼꼼히 챙겨드릴게요.